한국 관광객들한테 유명한 호커센터에 갈 건데요. hawker가 영어라는 거 혹시 알고 계셨나요? 저는 몰랐거든요. hawker가 영어인 줄요. 영어 사전에 찾으면 hawker가 길거리에서 informal하게 물건을 파는 사람들을 hawker라고 합니다. 우리나라로 치면 붕어빵 같은 거 팔거나 아니면 리어카에서 떡볶이랑 오뎅 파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을 hawker라고 하는 거예요. 저는 싱가포르는 하도 영어랑 말레이어, 중국어, 호키엔 막 이런 걸 섞어 써가지고 호커센터도 그런 종류 중에 하나인 줄 알았어요. 래플스 시대에 많은 이민자들이 있었잖아요. 그런 사람들은 대부분 가난한 노동자들이었는데요. 그런 사람들이 밥을 먹으려면 저렴한 음식들이 필요하잖아요. 그리고 그런 사람들은 각 나라에서 왔기 때문에 각자 고유한 나라 음식을 먹고 싶어 했는데요. 그래서 노점상들이 음식들을 싸게 들고 다니면서 팔았던 거예요. 그게 바로 hawker들이고요. 리콴유 총리 때 빌딩을 하나 지어서 그런 모든 분들을 한 군데서 이제 음식을 팔게 한 게 지금 현재 호커센터입니다. 지금 제가 가고 있는 곳은 라우파삿인데요. 라우파삿은
라우파삿은 1800년대에 처음 지어졌는데요. 바닷가 바로 앞에 지어진 생선 시장이었다고 합니다. 1800년대 후반에 현재의 위치에 새로 지어졌다고 합니다. 라우가 중국어로 오래된 것을 의미하고요. 파삿은 페르시아어의 외래어인 바자르의 호키엔 발음이라고 합니다. 호키엔은 중국 남쪽 부분의 사투리거든요. 그래서 중국말하고 호키엔하고 섞여 있는 거예요. 라우파삿이 오래된 시장 이렇게 의미하는 겁니다. 라우파삿은 동남아에 남아있는 빅토리아 시기에 가장 오래된 주철 건물 중 하나라고 합니다. 라우파삿을 위에서 내려다보면 팔각형 구조로 되어 있고 중간에 시계탑이 있는데요. 라우파삿에서 음식을 먹다 보면 시계탑이 울리는 소리를 들으실 수 있습니다. 이 시계탑 바로 아래, 그러니까 시장의 정중앙에는 분수가 있었는데요. 그 분수는 몇 번 옮겨진 끝에 현재는 래플스 호텔 앞에 놓여져 있습니다. 라우파삿에 가시려면 래플스 플레이스 역에서 내려서 I2번 출구로 나와야 하는데요. 금융가들이 둘러싸인 곳에 위치한 유일한 호커센터입니다. 그래서 둘러보시면 높은 빌딩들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한국 사람들한테는 라우파삿이 사태거리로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저녁이 되면 차로를 막고 거기가 사태거리로 바뀌는 건데요. 비가 오는 날 한 번 갔었는데 비가 올 때는 테이블 윗부분만 기울게 할 수 있어서 물이 고이지 않게 했다가 비가 그치니까 테이블 상판을 평평하게 바꾼 후 다시 영업을 하더라고요. 사태거리 말고도 라우파삿 둘레를 빙 둘러가며 야외에도 좌석이 있고요. 심지어 천장에 조명이 반짝거리는 장소도 있습니다. 바로 앞에서는 고급 맥주도 팔고 있었고요.
이해를 쉽게 하기 위해서 항공샷을 보면 래플스 플레이스 MRT역 I번 출구로 나와서 직진하다가 길을 건너면 이쪽 입구로 들어가는 거고요. 둘레로 삥 테이블이 놓여져 있어서 야외에서 드실 수도 있고, 여기가 바로 천장에 조명이 반짝이는 곳이고요. 이 거리를 밤에는 막고 사태거리가 되는 겁니다. 사태 파는 곳 바로 앞에 수제 맥주 파는 곳도 있습니다. 라우파삿 실내로 들어가면 이런 형태인데요. 천장이 굉장히 높고 주철 구조물이 hawker 같지 않고 멋스러워 보였습니다. 팔각형 구조이기 때문에 시계탑 있는 곳 중심으로 이렇게 넓은 통로가 8개가 나 있는 것이고요. 그 통로의 양쪽으로 음식을 파는 곳들이 있습니다. 중앙으로 가시면 슈거케인과 찬 음료수나 간식 등을 파는 곳이 나오는데요. 여기가 바로 과거에 분수가 있던 장소입니다. 호커센터 하면 먼저 좀 지저분한 게 떠오르는데 여기는 멋지지 않나요? 라우파삿을 추천드리는 첫 번째 이유는 어디에서도 보기 힘든 빅토리아 시대의 건축물 양식의 호커센터 구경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라우파삿이 사태거리로 유명하지만 전 여기서 사태 드시는 건 별로 추천하지 않는데요. 그 이유가 1990년대 말만 해도 탕수육 시키면 잘 부러지는 플라스틱 용기 있잖아요. 거기에 담아주셔서 기름에 튀긴 뜨거운 탕수육을 거기에 놓다 보니까 뜨거운 기름에 의해서 플라스틱 용기가 살짝 녹아 있었거든요. 회사에서 야근할 때 탕수육 시켜 먹다가 마지막에 그릇 녹아 있는 거 보고 몇 개 안 남은 탕수육 보면 먹기 싫었었거든요. 그런데 라우파삿에서 그런 용기에 사태를 담아주십니다. 다른 곳은 그냥 플라스틱 그릇에 담아주는데 여기는 왜 그 잘 부러지는 일회용 플라스틱 용기에 담아주는지 모르겠어요. 그래도 유명한 사태거리에 왔으니 한 번은 먹어보자 하시는 분들은 사태 파는 곳으로 직접 안 가고 그냥 자리 잡고 앉아 계시면 사태 메뉴가 적힌 메뉴판을 가지고 다니면서 주문할 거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데 그 메뉴판은 관광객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대부분 3, 4인용 세트만 나와 있거든요. 새우가 함께 나오는 건 좀 비싸고 새우 없이 닭고기, 양고기, 소고기 등의 세트는 더 저렴한 편인데요. 그런데 둘이 갔는데 3, 4인용 시키기엔 너무 많을 수 있거든요. 메뉴판에는 없어도 10개 단위로 주문을 하실 수 있으세요. 일단 맛 먼저 보고 싶으시면 치킨 10개 달라고 하면 알겠다고 하거든요. 그리고 나서 사태 접시를 받은 후에 현금으로 계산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먹지 말아야 할 게 한 개 더 있는데요. 인디안 코너에서 난은 드시지 마세요. 보통은 버터치킨에 난 시키면 웬만해서는 다 맛있거든요. 그런데 난이 막 구워져야 맛있는데 여기는 보온밥솥에서 난을 꺼내주더라고요. 난이 눅눅해서 맛이 없었습니다. 제가 라우파삿을 추천하는 두 번째 이유는요. 보시면 음식을 파는 곳들이 hawker 같지 않고 인테리어도 깔끔하고 아기자기하지 않나요? 그래서 아이들 중에 호커센터 싫어하고 호커센터에서 먹을 게 없다고 말하는 아이들도 있거든요. 그런 아이들이 있을 경우 라우파삿에 가시면 아이들도 먹을 만한 게 많이 있습니다. 작년 11월에 라우파삿에 새로 입점한 부스들인데요. 페어프라이스에서 만든 푸드 폭스라는 코너입니다. 어설프긴 하지만 카페처럼 꾸며놨고요. 음식점들 뿐만 아니라 싱가포르 캔 수제 맥주, 과자들 등도 팔고요. 심지어 싱가포르 기념품까지 팔고 있고 기념사진 찍을 만한 공간도 있습니다. 푸드폭스라는 공간 외에 나머지 호커센터 공간도 renovation 중이거든요. 그래서 영업을 하는 가게들도 있고 아직 입점을 하지 않은 곳도 많았는데요. 현재는 어느 정도까지 입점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새로 renovation을 해서 뒷벽도 하얀 벽돌로 깨끗해서 좋더라고요. 보통 한국 음식은 푸드코트에서 많이 파는 건 봤어도 호커센터에서 파는 건 못 봤는데 여긴 한국 cuisine도 있습니다. 이날 저희는 고피자를 시켰는데요. 유재석 씨가 진행하던 프로그램에 나왔던 한국 피자집인데요. 작년 말에 싱가포르로 들어왔는데 라우파삿에도 지점이 있더라고요. 파스타, 치킨, 떡볶이, 그리고 피자들이 있는데요. 피자 사이즈는 딱 한 가지로 정해져 있고요. 성인 한 명이 피자 하나 먹으면 배부르게 먹을 수 있는 정도의 사이즈입니다. 제가 고피자를 좋아하는 이유는 화덕구이 맛이 나고요. 무엇보다 고구마 무스를 추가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한국에 있을 때 빨간 모자에 고구마 피자를 엄청 좋아했었거든요. 다른 곳은 보통 고구마 덩어리가 들어가 있는데 빨간 모자는 고구마 무스가 쫙 깔려 있어서 맛있게 먹었었거든요. 제가 라우파삿을 추천하는 세 번째 이유는 브루어리 맥주를 hawker에서 먹을 수 있다는 겁니다. 라우파삿 실내에서 사태거리 방향으로 나가다 보면 제일 마지막 가게인데요. 여기서 직접 제조하는 건 아니고 아키펠라고 브루어리에서 제조한 걸 여기에서도 팔고 있는 겁니다. 파인트 한 잔에 12불이고요. 카드 결제가 가능합니다.
아들은 sugarcane 즙을 사줬는데요. 그런데 이 집은 물을 좀 타는 것 같더라고요. 단맛이 확연히 적고 밍밍한 맛이었습니다. 에스플러네이드 앞에서 파는 sugarcane 즙은 괜찮았는데 요즘은 거기도 어떤지 잘 모르겠어요. 불고기 피자, 양념치킨, 그리고 야채 피자에 고구마 무스를 추가했습니다. 양념치킨은 양념 맛이 한국 양념치킨 맛이 아니었고요. 간장이 조금 더 많이 들어간 맛? 아무튼 약간 짜고 뭔가 조화롭지 않은 맛이었어요. 하지만 피자는 정말 맛있었습니다. 화덕에 구운 피자처럼 담백하면서도 고구마 무스가 부드럽고 달콤했습니다. 제가 라우파삿을 추천하는 네 번째 이유는 디저트도 먹을 수 있다는 건데요. 원두커피를 파는 곳이 있어서 커피 한 잔 마시려고 갔더니 텅텅 비어있는 거예요. 물어봤더니 벌써 퇴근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건너편에 있는 크림앤콘이라는 곳에서 아이스크림을 먹기로 했습니다. 아이스크림 외에도 베이커리류와 케이크, 마카롱 등도 파는데요. 거의 7불 정도 하거든요. 절대 hawker 가격은 아니고 카페 가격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아이스크림도 굉장히 다양한 맛이 구비되어 있었고요. 맛도 있었습니다. 설탕 맛이 진한 달콤함은 잘 못 먹는데 그런 달콤함이 아니었어요. 금요일 저녁에 한번 온 가족이 나들이 가보세요. 그럼 오늘도 건강하세요.